샐러리맨, 솔져, 샐러드, 소스 이 단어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이 단어들의 어원은 모두 소금을 뜻하는 라틴어인 sal에서 왔다는 점이다. 한 달 동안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 월급을 받는 직장인을 영어로 샐러리맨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salary는 고대 로마시대 병사들이 봉급으로 소금을 지급받는다는 라틴어인 Salarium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마찬가지로 병사를 뜻하는 솔저도 군인들이 임금으로 솔트를 받았다고 해서 생긴 단어라고 한다. 샐러드와 소스라는 단어 역시 소금을 뿌리다, 소금을 치다 라는 뜻의 라틴어 살수스에서 나온 단어라고 한다. 그저 음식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한 식품 첨가물 정도로만 생각했던 소금은 사실 오래전부터 화폐의 개념으로도 사용될 만큼 인간에게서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것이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금과 관련된 재미있는 5가지 이야기를 준비했다. 염소는 소금을 아주 좋아하는 동물 중 하나이다. 염소라는 이름도 소금을 좋아하는 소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염소와 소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각별한 연관관계가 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소금을 좋아하는 염소의 특성을 이용한 고문법이 존재하기도 했다. 염소의 혓바닥은 매우 까칠한데 고문당할 죄수들의 발에 소금물을 뿌려 염소가 죄수의 발을 핥게 한다는 고문법이다. 고문에 희생당한 죄수들은 처음에는 간지럼에 정신없이 웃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는 동안 염소는 까칠하고 거친 혓바닥으로 죄수들의 발을 사정없이 핥아 결국에는 살갗이 벗겨져서 간지러운 정도가 아니라 지옥스러운 고통으로 변해간다고 한다. 이렇게 소금을 좋아하는 염소는 암벽에 붙어있는 소금을 먹기 위해 거의 90도에 육박하는 절벽을 등반하기도 한다. 아무리 소금이 좋아도 그렇지 염소들이 목숨을 걸면서까지 암벽에 붙은 소금을 먹는 이유는 무엇일까? 사실 소금은 염소들이 생사를 걸 만한 가치가 있는 물질이기 때문이다. 염소들은 염분이 모자르면 이빨과 발톱이 약해져 먹이를 제대로 먹을 수가 없고 결국 야생에서 생존할 수 없게 된다. 이는 염소뿐만이 아니다. 지구상의 모든 동물의 생존에 있어서 소금은 필수 조건이며 인간도 예외는 아니다. 사람도 역시 소금 없이는 살 수 없다. 그래서 소금은 언제나 인류와 함께 해왔다. 따라서 소금을 생산할 수 있는 지역에서 문명이 발달했으며 소금이 있는 곳엔 항상 사람이 몰렸다. 고대 로마는 초기에 작은 도시 국가에서 시작했는데 당시 로마인들은 근교 테베레강 하구에 유럽 최초의 인공 해안 염전을 만들어 소금을 로마로 가져왔다. 귀한 취급을 받던 소금이 로마에 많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유럽 각지에서 소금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점차 로마로 모여들기 시작했고 이들의 왕래가 빈번해지자 로마에서는 소금을 운반하는 길을 만들었다. 이 길은 비아살라리아, 즉 소금길이라고 불리었다. 그리고 소금을 판매하는 일을 국가가 독점하는 전매제도를 만들어 소금길에 거액의 통행세를 받아 로마는 소금으로 큰 부를 축적했다. 그 뒤 로마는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침략하면서 점차 세력을 키워나갔고 주변 나라들이 소유한 염전도 손에 넣으면서 거대 제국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다. 로마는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세력을 넓힐 때마다 전쟁 물자를 운반하기 위해 길을 만들었는데 이 길은 모두 로마로 향하고 있어 모든 길은 로마로 향한다 라는 말이 생겨나기도 했다. 소금길이 로마에만 있던 것은 아니었다. 우리나라도 수많은 소금길이 존재했으며 지금도 소금과 관련한 지명이 여러 곳에 남아있기도 하다. 특히 서울에도 소금과 관련한 지명이 있다. 옛날 우리나라는 서해안에서 만든 소금을 서울로 운반할 때 한강을 이용했는데 소금 상인들이 강 하류에서 한강을 타고 올라와 마포나루에서 소금을 판매했다고 한다. 당시 마포 지역은 서울뿐만 아니라 중부 내륙 지역으로도 소금을 공급하던 포구였기 때문에 마포에는 많은 소금 장수들이 몰려 살 수밖에 없었고 사람들은 소금 장수들이 모여 살던 마을을 염리동이라고 불렀다고 한다. 그 외에도 한강 백길 어귀에 소금을 쌓아둔 소금 창고 마을이 있었는데 이 지역을 염창동이라고 불렀다.
소금의 종류는 크게 암염과 천일염으로 나눌 수 있다. 지각운동에 의해 바다였던 지역이 갑자기 육지로 솟아올라 바닷물이 갇히게 되면서 염전 호수를 이루었다가 오랜 기간 수분이 증발해 염분만 남아 소금덩어리가 된 것을 암염이라 하고, 바닷물을 증발시켜 만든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한다. 그중 천일염은 바다에서 쉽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다. 천일염을 만들기 위해서는 염전을 꾸밀 수 있는 넓고 평평한 갯벌이 필요하다. 더구나 염전의 고인 물을 빨리 증발시키기 위해서는 날씨가 덥고 건조해야 하며 적당한 바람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주변에 큰 산지가 없어야 한다. 이러한 조건을 갖춘 갯벌은 전 세계적으로 많지 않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몇 안 되는 5개의 갯벌이 있는데 미국 동부의 조지아 연안, 캐나다 동부 연안, 북해 연안, 남아메리카 아마존 유역 연안과 함께 우리나라 서해 갯벌을 꼽는다고 한다. 세종대왕은 밤 늦도록 책을 보다가 피곤할 때면 소금물을 마셨다고 한다. 소금물이 요즘 시대로 따지자면 피로회복제로 사용된 것이다. 조선시대 때 흉년이 들어 백성들이 먹을 것이 부족해지면 나라에서는 먹을 것보다 먼저 소금과 장을 나눠줬다고 한다. 우리 몸은 한동안 음식을 먹지 않아도 제법 오랜 시간 버틸 수 있지만 물이나 소금 없이는 오래 버티기 힘들기 때문이었다. 하루하루 바쁘게 흘러가는 요즘 같은 현대시대에는 끼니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밤새워 공부하거나 일하거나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러다가 종종 과로로 쓰러지기 십상인데 그럴 때면 당연스럽게 병원에 가서 링거액을 맞기도 한다. 사실 우리가 필요할 때 병원에 가서 맞던 링거액이 조선시대 세종대왕이 피곤할 때마다 마셨던 소금물과 같다. 여기에 염화칼륨과 염화칼슘이 조금 더 첨가되어 있을 뿐이다. 정상적인 사람의 혈액 속 소금의 농도는 0.9%라고 한다. 혈액의 소금 농도가 그보다 너무 많거나 적어지면 온갖 병원균에 쉽게 감염되고 면역력을 잃게 된다고 한다. 우리는 매일 소변을 보거나 땀을 내면서 몸속의 수분을 배출하는데 이때 염분도 같이 배출된다. 그렇다면 소금이 우리 몸에 부족할 경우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위에서 위액을 만들어야 한다. 이 위액의 성분은 염산이며 이 염산의 재료는 염분이다. 즉 몸에 염분이 부족하다면 위액을 만들 수 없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다. 그 외에도 소금이 부족하다면 신진대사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 영양소를 흡수할 수 없고 신경 전달에 필요한 전위차가 발생하지 않아 몇 분 안에 사망할 수도 있다고 한다. 단순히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한 식품 첨가물인 줄만 알았던 소금이 사실 인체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물질인 것이다. 하지만 소금을 너무 과하게 섭취해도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병이 생길 수 있으니 소금은 꼭 적당히 필요한 만큼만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